상대는 누구누구일까? 연희,
이제
델론즈.
죽음의 끝에서
좀 무섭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플라튼. 1대3 됨?
우리 세계의
1대3 됨? 아, 영 다 배치해야 돼? 두 번째로, 아, 연희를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아, 모르겠다. 한번 가보자. 시작. 연희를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가보자.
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
오, 좀 뭐가 비비는데, 스킬 먼저 맞아버렸어.
숨쉬지
각성기. 아, 뭐야!
빚을 갚지.
야, 스킬 타임도 다음 애한테 들어와요. 스킬 타임도 지금. 스킬 타임도 다음 애들한테 이게 전달이 되네.
모두 편해질 테니까.
팀 스킬 그거네, 게이지가. 아. 야, 스킬, 스킬.
죽어버려.
아, 연희, 씨. 아.
모두 편해질 테니까.
와, 연희, 씨. 미쳤다.
이건
야, 안 되겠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래서 못 이겨. 와, 연희, 씨. 연희를 초반에 대장으로 잡아야 돼.
내가
연희를 초반에 대장으로 잡읍시다. 연희를.
쉬지.
피흡하게 두면 안 돼. 자, 일단 연희를 잡고, 빨라노스로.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연희를 먼저 잡아, 빨라노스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델론즈부터 차근차근 가자. 공락전술 좋습니다.
자, 패시브 없어. 살아야 돼. 아, 팔라누스 죽고요. 그 다음. 야, 씨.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각성기! 각성기! 때리고 각성기! 용암 배제! 야! 콜트야! 콜트야, 제발! 좀만 버텨줘, 콜트야! 콜트야! 델로즈까지 어떻게 한번 이겨보자, 우리가. 델로즈! 미친 델로즈!
굉장한 속도를 어때?
안 돼! 안 돼!
빚을 갚지.
죽음의 끝에서 심연을 마주하라.
야, 안 되겠다. 여포를 빼자. 여포 내가 못 살릴 것 같아, 여포는. 그래, 세인 한번 가볼게. 우리 저기 아이팟 말 한번 듣고 한번 가봅시다. 세인으로.
죽어버려. 죽어버려. 실패인가.
야, 그냥 아이파바 네 연희가 약한 게 아니야?
모든
저 권능도 빼주고 해야 되는데. 각성기 찬다 이제. 공락전술. 와, 저 피 차는 것 봐. 야, 각성기 쓴다고! 와, 어떻게 델로지까지 잡았다. 콜트가.
신의 힘.
어디 한번 갈겨볼까?
야, 이거 실명 걸어갖고 어떻게 안 되겠냐?
아직 빚을 갚지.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아, 저 델론즈를 뭘로 이겨야 되지, 지금?
이 서로 정화한다. 반드시!
실베스타 써보신 분, 혹시? 실베스타 쓰레기예요?
인생이 있어. 모두 펼칠 테니까.
와, 연이 진짜 얍삽하다. 나이스. 가자.
네 목숨은
실베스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지체. 거라차! 극소공격. 아니, 각성기는 언제 차는 건데? 9초.
너의 바다가
어! 트루드 볼래요? 이씨, 안 돼.
죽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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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 없이 죽여줄게.
돼지 만들기 안 돼. 아니, 얘가 애초에 지금 막 쇄도 끼고 잡아야 돼, 연희를. 어우, 다행히 잡았다, 이거. 아.
사라져라.
잠깐만, 오르카가 이걸 한다고? 약간 오르카 운빨이 있어, 지금. 야, 오르카? 오르카? 오르카 왜 이래?
서신이여, 현신하라.
야, 오르카 왜 이래, 오르카. 자, 권능 뺐고, 피읍. 빗나가면 의미가 없잖아. 빗나가면 의미가 없잖아. 각성기 쓴다. 오, 효과 공격. 야, 근데 각성기 썼잖아.
시면의
각성기 썼잖아. 스킬 없잖아, 나 지금. 너무 아파.
너의 바다가
너무 아파. 오, 한 방이면 끝?
무효화. 그렇지. 무효화. 반격. 어! 어! 어, 이걸? 이걸 트루드가 잡는다고? 아! 아!
정녕.
아, 열심히 했는데, 우리 트루드. 와, 실명, 씨. 오, 잡았어. 야, 이제 1대1 구도 제발 빈라튼 한번 해보자. 빈라튼, 빈라튼. 나 피 바꾸기도 있다, 이씨. 빈라튼아. 아, 이게 실화냐? 시작하자마자 장난질이요, 지금.
물러나시지. 물러나시지.
이걸 종결시켜주지. 전멸하라.
여신께 청하는 구원을 위한
피 바꾸고. 그렇지, 죽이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계빈만 안 맞으면 돼. 이계빈만. 이계빈만 안 맞으면 할 수 있어.
정의의 검 아래 무릎 꿇어라.
이계빈만. 그렇지. 18대 이건 괜찮아. 할만해. 이계빈만 안 맞으면 돼.
물러나시지. 물러나시지. 물러나시지.
정의의 검 아래 무릎 꿇어라.
신의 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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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계빈 맞았어. 죽어서 끝났는데. 야, 이겼다.
내 세상을 재건하겠다.
아. 뭐라고요? 형님, 근데 0초 남기고 이겨서 투기장 포인트 0.